자, 예제를 하나 풀겠는데요. 실리콘 N 채널 junction FET인데 이와 같은 파라미터를 가졌을 때 ID saturation ID1의 max 값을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아까 우리가 출력 특성을 들다 보니까 VDS하고 ID 값에 따라서 VGS가 제로일 때, VGS가 어떤 값을 가질 때, 쭉 가서 pinch off voltage가 같이 그러니까 최대값은 얼마냐면은 바로 이 값이 최대값입니다. VGS가 제로일 때 값이고 그때의 이 값은 아니고 이 값이니까 saturation. 이 값이 뭐냐 하면은 ID1의 saturation 값인데 VGS가 제로일 때의 값이 drain에 흐르는 전류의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식에서 saturation 영역에서 흐르는 전류값이 이렇게 표현되었을 때 VGS 대신에 제로를 대입하면 ID의 max 값이 구해지는데 이것이 IP1의 1 마이너스 3에 VP0분의 VBI에 다시 1 마이너스 루트 VP0분의 VBI가 바로 ID1의 max입니다. 그래서 IP1 구하고 VP0 구하고 VBI를 구하고 그 다음에 구해서 대입을 하면 되는데 IP1의 정의는 6배의 입실론 S 11.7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의 L에 10 마이크로니까 10의 마이너스 4승, 10 마이너스 3승 분의 UN이 1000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Q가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의 제곱, 10의 16승의 제곱, 그 다음에 W가 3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그 다음에 A가 0.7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의 전체의 3승을 구하면 이 값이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0.522 mA가 됩니다. 그 다음에 VBI는 VT의 LN의 NI 자승분의 NAND를 여기가 1.5 곱하기 10의 10승, 10의 18승, 10의 18승, 10의 16승, 0.0259를 넣으면 여기에 0.814 4볼트가 되고 VP0는 2 입실론 S분의 QND의 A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니까 4.35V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ID1 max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0.313 미리암페어가 나오게 돼요.
자, 요게 pinch off current죠. 그래서 특별한 그 없으면은 요 pinch off voltage보다는 ID1의 max 값이 작아집니다. 여기에서 책에서 ID1 max의 값을 구하는 게 주 목적인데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은 MOS의 saturation 영역에서의 전달 함수를 구하라. 모드에서 전달 함수의 근사치. 즉 ID의 saturation은 IDSS의 1-VP분의 VGS의 자승, 이걸 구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IDSS는 ID1의 max의 두 배라 그랬어요. 아까. 두 배라 그랬으니까 0.313의 두 배, 0.626의 1 마이너스 pinch off voltage가 뭡니까? VBI 마이너스 VP0니까 0.814 마이너스 4.35니까 3.54. 이게 VP가 마이너스 3.54 볼트니까 1 플러스 3.54분의 VGS의 자승. 이것이 바로 이 MOS의, 이 junction FET의 실제 이론치가 아니고 근사치로 구했을 때 전달 함수가 이와 같이 주어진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